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봇입니다. 자, 어제 영상에서 이러한 구간에서 눌림으로 마무리가 된다면 이제 한 차례 상승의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내용으로 이제 아이디어를 공유한 이후, 어제 저녁쯤이었죠. 한 12시가 가까운 시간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자, 텔레그램을 통해서 자, 이러한 구간에서 레버리지 비율이 증가하면서 이제 펀딩 비율과 이제 미결제약정의 비교를 통해 자, 이러한 구간에서 좀 단기적으로 숏 포지션이 추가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러한 포지션들의 청산 유동성을 노린 이제 그런 숏을 청산시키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것 이제 확인하셨을 겁니다. 자, 그런 움직임을 동반한 현재 지금 상승이 만들어지면서 일봉의 마감이 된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이런 일봉의 마감을 살펴보자면, 자, 직전에 음봉을 전체로 다 장악하는 모습으로 약간의 밑꼬리가 있지만 이제 양봉으로 마감이 되었고, 이러한 양봉의 마감을 통해서 현재 일봉 차트상의 일목의 기준선, 돌파하지 못했던 이전 두 개의 캔들에서 돌파하지 못했던 이런 기준선을 종가로 돌파해주는 모습으로 봉마감이 되었습니다. 이것 자체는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으로 보여지고요. 자, RSI candle 차트 역시, RSI candle 역시 RSI의 50선 위로, 그리고 이러한 구간에서 RSI candle 차트상 형성된 음운 위로 올라가주는 모습으로 진행이 되었으므로 이러한 모습 자체는 좋은 모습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조금 더 확실한 단서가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는 것은, 자, 이러한 양봉을 만들 때 이런 거래량의 추세를 벗어나는 좀 강력한 거래량이 동반되었냐라는 점인데, 그러한 거래량은 확인되지 않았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이제 한 차례 반등 이후 이제 강한 상승이 출현하려고 할 때, 이러한 형태의 상승이 출현할 때 그러한 상승의 초입부에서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는 경우는 이제 빈번하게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뭐 우선순위로 두고, 자, 이러한 상승의 거짓이다라고 이제 얘기하기에는 조금 모자람이 있습니다. 다만 참고사항 정도라는 것을 알려드리겠고, 현재 가격이 저항받고 있는 구간은, 이러한 구간은 월봉의 시가가 존재하는 구간입니다. 월봉의 시가가 존재하는 구간이기도 하고, 현재 JAYBOT TRADING 프로 지표상 이제 현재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유의미한 거래가 누적되었다라고 이제 판단되는 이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구간과도 겹치는 구간으로서 현재 이러한 구간이 주요한 저항의 근거가 될 수 있다. 1차적인 관문이 이제 일봉 차트상의 기준선이었다면 현재는 지금 이제 과거의 거래에 기준하여 이제 그러한 것들은 누적된 구간에 도달하였고, 이제 그러한 구간이 월봉의 시가라는 점에서 자, 이 구간의 저항의 발생은 예측할 수 있었던 부분이나, 자, 이러한 구간을 돌파할 경우 월봉의 캔들이 양봉으로 전환이 되면서 이제 큰 시간 프레임에서 상승 압력이 강해지는 그런 모습으로 진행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추가적인 상승의 관점에서는 이런 월봉 시가를 넘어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꾸준히 체크했던 이런 하락 평행 채널의 관점에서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도전에서 이제 한 차례 꺾이는 모습으로 진행이 되었으나 이제 다시 한번 네 번째 도전을 하면서 이제 채널 밖으로 이제 고개를 빼꼼 내밀어 준 모습입니다. 자, 이런 추세 구조의 돌파를 할 때 첫 번째, 두 번째의 고점으로 형성된 이러한 추세 구조를 세 번째는 확률이 이제 반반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이후의 도전, 네 번째, 다섯 번째로 넘어갈수록 그러한 도전이 다시 한번 발생한다면 그러한 움직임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이제 깨낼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몇 차례 드렸었기 때문에 이런 관점에서 역시 시장을 접근해 볼 수 있겠고요. 자, 다른 보조 지표를 통해서 시장의 살을 조금 더 붙여보자면 현재 지금 RSI, 일봉상 RSI는 이러한 고점으로 형성된 추세 구조에 대한 돌파가 진행된 이후 현재 지금 50선 위로 올라서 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여전히 좋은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이제 MACD 같은 경우 현재 지금 골든 크로스의 진행과 더불어서 이러한 영향 범위 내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자, 진행되고 있는 MACD상의 히스토그램 역시 계속해서 고점을 올려주는 양수의 영역에서 고점을 올려주는 모습으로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여전히 MACD 라인이 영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자, 보다 강력한 상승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MACD 라인이 영선 위로 올라가는, 영선을 관통하는 모습으로 진행이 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움직임이 만들어진다면 이제 MACD 라인이 영선을 관통하는 그런 이제 상승의 유지가 계속된다면 이제 캔들 차트상 현재 이러한 구간에 대한 돌파 이후 기준선과 전환선 위에서 계속해서 캔들을 형성해 주면서 이러한 두 개의 선이 끌어당겨지게 되고, 이러한 기준선과 전환선의 평균인 선행 스팬 1이 끌어올려지며 선행하는 구름을 양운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진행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또 마찬가지로 일목의 관점에서 이런 후행 span이 캔들과 전환선을 관통해서 구름대 상단을 향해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이러한 월봉 시가의 돌파 이후 이러한 구간 위에서 가격을 형성해 주는 것이 상승 관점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톰디마크 Sequantial의 관점에서 현재 지금 일봉의 차트 구조를 살펴본다면 현재는 무리 없이 이제 1번으로 상승 셋업의 기준봉이 형성된 이후 상승 셋업이 이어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연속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승 셋업의 연속에 초점을 맞춰서 일봉 차트를 좀 접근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행히 영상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자, 이러한 구간에서 어제의 캔들이 이러한 캔들 범주에 머물지 않고 한 차례 이격을 만들어준 이후 마감을 해주었기 때문에 자, 오늘 진행되고 있는 캔들의 관점에서 이러한 상승 셋업의 연속을 하기 쉬워졌다 라는 것이고, 자, 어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이러한 내용을 기억을 하실 겁니다. 현재 오늘 캔들의 기준에서 4개 이전 캔들의 종가, 이러한 캔들의 하단부와도 겹치게 되겠죠. 자, 이러한 구간에 대한 이탈만 없다. 26,336에 대한 이탈이 없다면, 종가 이탈이 없다면 여전히 이런 상승 셋업은 연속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종가 이탈이 나온다는 것은 자, 이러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승 셋업을 끊어내기 위해서는 이 어제 캔들 마감, 봉마감이 된 캔들의 전체 범위를 장악해야 하는 장악형 캔들이 출현해야 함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 셋업의 연속이 깨진다, 이러한 종가 마감을 이탈하여 한다는 것은 자, 이제 일봉 차트상 이제 이러한 상승에 대한 장악형 음봉이 출현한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음봉이 출현하지 않는 이상 이런 현재 셋업은 오늘은 이어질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4시간 봉 차트를 통해서 차트를 좀 더 가까이 더 해서 보자면 현재 지금 이렇게 저점 신호 이후 진행된 반등, 그리고 한 차례 고점 신호 출현으로 자, 이러한 가격 구간에서 단기적인 저항의 형성을 말씀을 드렸고, 자, 이제 이런 어제 영상을 통해서 자, 이러한 구간에 눌림이 발생할 경우에 이러한 구간의 가격 움직임이 눌림으로 마무리된다면 한 차례 상승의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움직임이 진행된 것으로 보이고요. 현재 가격이 이런 식으로 음봉을 만들면서 가격적인 눌림을 만들었지만 즉 전체적으로는 이러한 이제 구름대 상단을 지켜주는 모습으로, 그리고 이제 구름대 상단이 아래로 꺾여 내려가는 시점에서 이제 이러한 구름대를 따라가지 않고 자, 강력하게 숏을 청산시키는 그런 것들을 재료로 올려쳐준 모습으로 가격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후행 span의 입장에서 4시간 봉 차트의 후행 span이 이러한 구름대 상단에서 한 차례 저항을 받았으나 재차 이런 구름이 얇아지는 사이 구간에서 돌파를 성공해낸 모습으로 가격적인 차트가 진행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이러한 움직임을 통해서 현재 지금 평평하게 유지되고 있던 자, 4시간 봉 차트의 기준선의 방향을 조금씩 위를 향하게 만들어내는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월봉 시가에 가까워질수록 가격적인 저항이 발생한다는 것은 이제 윗꼬리를 통해서도 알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전 이런 월봉 시가의 돌파 여부는 어떤 좀 강한 발산의 트리거가 될 수 있다, 그런 조건이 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할 필요가 있겠고, 자, 이러한 구간에서 가격적인 저항을 1차적으로 one-way로 뚫고 올라가지 못할 경우에 재차 하단의 지지 구간에 대한 테스트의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현재 지금 캔들이 진행하고 있는 구름대가 조금 낮아졌다는 점, 그리고 후행 span의 기준에서 자, 이런 돌파한 후행 span이 만약 구름대 상단에 대한 retest가 발생할 경우 자, 이러한 구간에 대한 지지 확인이 다시 한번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자, 이제 이런 월봉 시가 구간에 대한 돌파의 유무를 가지고 이제 어떠한 retest의 여부를, 이런 것들을 바로 돌파하고 이 구간을 딛고 이제 올라갈 것이냐, 자, 한 차례 맞고 떨어지는 모습으로 아래의 지지 구간을 체크할 것이냐 라는 관점에서 이제 시장의 방향성을 조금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자, 만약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1차적인 돌파에 실패하고 이제 하방을 하게 될 경우 이제 어떤 모습을 체크해야 되느냐. 현재 지금 캔들이 전환선 위로 다시 올라섰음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시간봉 차트상 캔들의 종가 마감이 전환선 아래에서 이루어진다면 이러한 아래 구간에 대한 지지 테스트의 가능성에 트리거로 삼아 볼 수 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4시간 봉 캔들이 전환선 위에서 종가 마감을 계속해서 해 나가는지를 좀 주목해서 살펴본다면 이제 시장의 움직임에 대해서 좀 쉬운 힌트를 가져가는 방향으로 접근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4시간 봉 차트 역시 보조지표를 통해서 살을 조금 더 붙여보자면 현재 RSI는 이제 과매수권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러한 과매수라는 개념이 어떠한 여러분들은 주로 이제 시장 반전에 관해서 많이 접근하는 개념이기도 하지만, 자, 말 그대로 과매수라는 것은 14개의 캔들 기간 동안 캔들의 상방 변동폭이 크다라는 것으로 이론적으로 접근하였을 때 그만큼 이제 올라가려는 추세의 강도가 강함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이제 이런 과매수를 근거로 한 이제 역추세 매매의 가능성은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자, 오히려 자, 이러한 구간에서 과매수 구간으로 올라가면서 추세를 이어갈 경우 이제 과매수 구간에서 계속해서 이제 추세가 연장될 가능성 역시 존재하기 때문에 누누이 이제 여러 번 얘기하는 모습이지만 오히려 과매수 구간으로 이제 RSI가 올라설 경우 다시 과매수 구간 아래로 내려오는 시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 역추세 매매 관점에서는 이런 것들을 참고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전히 이제 그러한 모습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런 추세 연속에 관해서 접근하는 것이 더 바람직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MACD 같은 경우 자, 이러한 이제 데드 크로스를 얘기하면서 자, 이러한 데드 크로스의 진행이 MACD 라인이 이격을 크게 벌리지 못하고 완만하게 진행될 경우 거짓 신호가 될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 것처럼 현재 이렇게 자, 하방 이격을 크게 만들지 못하고 완만하게 진행되었기 때문에 재차 다시 골든 크로스가 진행된 것을 볼 수 있고요. 이러한 것들이 거짓 신호가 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히스토그램이 고점을 높이는 양수의 영역에서 진행되고 있고, 현재 가격이 진행됨에 있어서 고점을 높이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 이러한 히스토그램의 이전 고점과 비교를 통해서 어떠한 가격의 상승 대비 이제 이런 히스토그램의 고점의 높이를 비교하는 모습으로 어떤 divergence 역시 체크해 볼 수 있다라는 것 말씀드릴 수 있겠고, 현재 움직임 자체는 영선 위에서 MACD 라인이 현재 크로스를 만들면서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으로 이제 이러한 골든 크로스의 진행이 어디까지 연속될 것인가에 대해서 접근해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4시간 봉 차트상으로는 여전히 어떤 강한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톰디마크 Sequantial을 통해서 현재 4시간 봉 차트의 구조를 살펴보자면, 자, 1번부터 진행된 9번까지 진행된 한 차례 상승 셋업의 완성으로 인한 이런 카운트다운 연장의 범주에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6번까지 카운트다운이 진행이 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카운트다운의 범위 내에서 캔들이 움직이는 것은 현재 이렇게 완성된 상승 셋업의 영향 범위에 있다라는 것이고, 자, 이러한 움직임을 통해서 현재 지금 재차 이러한 카운트다운의 범위 내에서 형성된 상승 셋업이 연속되고 있는 모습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톰디마크 Sequantial 4시간 봉 차트의 관점에서 제가 가장 주요하게 보고 있는 것, 자, 이제 과거에 1번부터 9번까지 완성된 하락 셋업과 13번까지 완성된 이런 카운트다운으로 인해서 형성돼 있는 저항 라인, 톰디마크 Sequantial 상의 저항 라인, 이 구간을 깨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4시간 봉 차트의 관점에서 그러기 위해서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러한 상승 셋업이 끊어지지 않고 1번부터 9번까지 완성이 되면서 연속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상승 셋업이 연속될 경우 자, 이러한 저항 라인에 대한 극복이 굉장히 확률적으로 높아지기 때문에 현재 4시간 봉 차트상 역시 1봉 차트와 마찬가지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러한 상승 셋업이 끊어지지 않고 한 차례 완성되는지 9번까지 완성되는지를 좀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승 셋업의 연속의 조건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겠고, 자, 현재 캔들을 기준으로 어떤 상승 셋업의 연속의 기준은 4개 이전 캔들의 종가가 되겠습니다. 자, 26,440 구간을 이번 4시간 봉 캔들에서 이제 종가 이탈 마감하지 않는다면 이제 이번 캔들은 상승 셋업의 4번으로 연속될 확률이 높겠고, 자, 이후 진행되는 캔들의 관점에서 이 다음 진행된 캔들은 26,676, 그 다음 진행되는 캔들은 26,844로 이제 진행이 되었을 때 상승 셋업이 5번, 6번, 7번으로 연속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설명해서 자, 이러한 구간에서 캔들이 진행될 경우 자, 이제 직전 캔들의 종가를 이탈하는 캔들은 나오지 않아야지 이런 상승 셋업이 확률적으로 높게 유지가 되겠다라고 이제 좀 쉽게 좀 단순하게 접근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다른 말로 해석해 보자면 직전 캔들을 장악하는 장악형 캔들의 출현 유무만 확인하면 된다라는 것과 같겠죠. 그러한 관점으로 조금 더 쉽게 이제 4시간 봉 차트 역시 접근해 볼 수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지금 또 이런 윗꼬리를 통해서 형성되는 이제 역망치형 캔들에 대해서 이제 또 많이 궁금하실 텐데, 자, 이런 역망치형 캔들은 물론 이제 윗꼬리가 길다는 점에서 이제 상단의 저항이 높겠구나라고 이제 가늠해 볼 수 있는 어떤 캔들의 모습이 되지만, 이러한 것들은 매물을 소화하거나 어떤 이제 시장에 휩소를 줄 때, 여러분들에게 속임수를 줄 때 자주 출현하는 캔들의 모습이기도 하다라는 것 역시도 이제 인지하고 계시다면 어떤 시장에 대한 접근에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어제 저녁에도 텔레그램 통해서 알려드렸다시피 현재 지금 이런 예측 레버리지 비율이 증가한 이후에 이런 숏포지션에 이제 어느 정도 청산이 발생하였으나 이제 그렇게 많은 수준으로 해소되지 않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으로 현재 시장의 레버리지 포지션에 굉장히 이제 과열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펀딩 비율과 미결제 약정을 통해 이러한 레버리지 포지션에 대해서 가늠해 보자면, 현재 이러한 구간에서 증가했던 레버리지 포지션과 미결제 약정은 펀딩 비율을 아래로 낮추는 모습으로 이제 숏포지션에 치우쳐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었으나, 자, 이러한 이제 미결제 약정의 정리, 청산이 이제 숏포지션 청산이 상승으로 이제 발생한 이후에 다시 한번 미결제 약정이 크게 증가하며 현재 펀딩 비율이 올라오고 있다는 점에서, 그리고 예측 레버리지 비율이 올라가고 있다는 점에서 현재의 구간은 이제 롱 포지션의 비중이 좀 높아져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모습과 더불어 선물 거래소로 이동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입금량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레버리지를 활용한 선물 시장의 변동성이 나타날 가능성에 대해서도 이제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 이런 개선문 차트라고 하죠. 자, 이런 식으로 시장에 이제 혼선을 주는 움직임이 선물 시장의 레버리지 거래를 기반으로 이제 시장가 매수 매도를 통해 만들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라는 점 생각해 두시면 좋겠고요. 하지만 자, 그런 움직임이 나오더라도 자, 우리는 이전의 분석을 통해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캔들에 장악형 캔들이 나오는지, 그리고 4시간 봉 차트에서 전환선의 종가 이탈이 나오는지 중점적으로 체크한다면, 자, 만약 이제 이런 추세에 반대로 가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 역시 어떤 충분한 대응의 기준을 가지고 시장을 접근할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spend output age band metric을 통해서 이제 시장을 접근해 봤을 때, 자, 이전 낙폭 구간에서 이제 충분히 많은 매물들이 발생하였기 때문에, 자, 이런 매도들이 발생하였기 때문에 현재 지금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매도에 나서는 물량의 비중은 상당히 낮아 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 이런 홀더들의 매물들이 가격이 진행됨에 있어서 이제 저항으로 기능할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좀 낮아 보인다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 자, 거래소로 입금되고 있는 비트코인의 평균 역시 이전 구간 대비해서 좀 낮아져 있는 수준으로 그렇게 높은 수준을 보여주지 않고 있다 라는 건 역시도 이제 약간 시장의 상단 매물 구간이 조금 가벼워져 있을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 접근해 볼 수 있는 단서가 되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거래소의 입금에 대한 이제 입금의 top 10의 비중, 고래 비중을 살펴보았을 때 이러한 저점을 형성하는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이런 눌림을 형성하는 구간에서 이제 크게 증가했던 이제 거래소 내 입금의 고래 비율이 이런 저점 구간 이후에 다시 해소되는 모습으로, 단기 이동 평균이 해소되는 모습으로 진행 중으로서, 자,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추가적인 고래 입금으로 인한 매도 압박이 만들어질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좀 낮아 보인다라는 점이 오히려 긍정적으로 시장에 작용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체크하신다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외 차트의 진행에 대해서 참고할 만한 이제 몇 가지 데이터들을 좀 살펴보자면 이제 CME 차트를 일단 우선적으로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구간에서 갭을 채운 이후 다시 한번 저점을 낮추는 모습으로 진행되었던 차트가 다시 한번 채웠던 갭 구간을 강하게 상승 돌파하는 모습으로 진행되었다는 것은 상승 관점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다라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 것 기억나실 겁니다. 자, 이러한 모습이 나왔다면 현재 지금 CME 차트상 이런 추세 구조에 대한 돌파 여부를 체크해 보시는 것이 시장의 방향성에 대한 접근에 또 하나의 단서가 될 수 있겠고, 자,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러한 테더 dominance의 방향이 계속해서 이러한 아래로 연속되어서 내려갈 수 있을지 접근하는 것은 시장의 상승 관점에서 좀 주목해 볼 수 있는 단서가 되겠습니다. 자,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 이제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구간, 이런 이제 2011년부터 지지해왔던 이런 추세선, 그리고 수평적인 지지 레벨에 현재 도달해 있는 모습으로 단기적인 반등이 지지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으나, 자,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직전 음봉을 장악하지 못하고 추가적으로 확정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는지가 현재 지금 비트코인 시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달러의 약세는 일반적으로 이제 달러와 반대되는 이런 자산군들의 반사적인 상승을 이끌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것에 가장 좀 무게를 두고 이제 시장을 지켜보는 것이 좀 좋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오늘 영상에서도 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반등에 대해서 이제 알트코인에 대한 문의가 역시도 이제 다이렉트 메시지로 이제 꽤 오고 있기 때문에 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코멘트를 드리자면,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는 강력한 저항 구간으로 예상되고 있던 이런 빨간색 박스 구간을 넘어서 수렴의 상방 돌파의 모습으로 현재 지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비트코인 주도의 움직임이 이제 한동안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지금 알트코인의 독자적인 무빙을 기대하는 것보다 우선은 비트코인이 좀 주도적으로 시장의 시총을 좀 끌어올리는 방향으로 진행이 된 이후에 기존 이제 한정된 시총에서 이제 자금의 순환으로 인한 알트 펌핑이 아니라 시총 상승을 통해서 이제 시장의 파이를 조금 더 키운 이후 이제 알트로 자금이 돌아가면서 이제 분배되며 알트의 상승을 이끄는 모습이 훨씬 더 긍정적이고 여러분들이 기대할 수 있는 알트와 관련한 좋은 모습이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 수 있겠고, 물론 이제 자, 이런 이전 구간에서 이제 dominance의 하락을 얘기하면서 이제 알트에 대한 매수 선동이 굉장히 많았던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전부터 충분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제 영상이나 인사이트를 접하신 분들은 이제 그런 실수를 범하시진 않으셨겠지만, 그런 alt의 좀 즉각적인 반응이 나와야 이제 마음이 좀 편안해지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 차분하게 현재 비트코인이 현재 시장의 시총을 좀 견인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의 반전을 이끌 수 있을지를 먼저 접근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체크하자면 현재 지금 가격이 진행되고 있는 이 구간에서 나오는 이제 SOPR metric을 통해 살펴본다면 현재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단기 저점 매수자들의 이제 익절, 장기 보유자들의 저점 매수에 대한 물량의 익절 물량이 나오고 있는 구간, 그리고 현재 이러한 구간의 고점 구간에서 이제 매수했던 이제 단기 보유자들의 손절 물량이 나오고 있는 구간으로 이러한 매물에 대한 소화는 월봉 시가의 저항과 더불어서 예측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해당 구간에서 어느 정도 이제 매물대에 근거한 저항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점을 염두에 두시면서 해당 구간의 극복 여부, 자, one-way로 이러한 구간을 돌파할 것인지 아니면 한 차례 더 지지 테스트 이후 올라갈 것인지에 대한 접근을 하시는 것이 좀 유리한 접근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자, 그러한 구간에서 이제 4시간봉 차트상 어떤 단기의 이탈 기준을 이제 4시간봉 차트의 전환선 아래에서의 종가 마감 혹은 톰디마크 Sequantial에 근거한 어떤 장악형 캔들의 출현을 근거로 이제 시장에 접근하신다면 오늘의 좋은 대응 포인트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거의 하루도 빼먹지 않고 매일 영상을 제작하고 또 인사이트를 올려드리면서 분석을 이어나가는 입장에서 여전히 시장의 힘이 좀 많이 빠져 있고 시장에 관심이 많이 줄어들어 있지만 그럼에도 제가 멈추지 않고 이렇게 매일매일 분석을 하고 어떤 아이디어를 공유한다는 것, 외로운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이제 그런 심리적인 그런 압박감에 시달릴 수 있다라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그런 외로운 투자를 하고 계신 것이 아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함이라는 것 다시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그런 의미에서 힘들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제 잊지 말고 힘내라고 응원해 주시고요. 그러한 응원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이봇이었습니다.